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오전까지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오늘도 건조특보 이어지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어제보다는 추위가 누그러진 아침인데요. 한낮 기온은 서울 4도, 대구 8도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충청 이남 곳곳에는 오전까지 5mm 미만의 비나 1cm 내외 눈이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 경상도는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 산지, 경북 동해안에는 오늘도 건조특보 발효되면서 대기 매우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상 곳곳에도 비나 눈 소식이 있는 가운데 일부 해상에는 풍랑특보도 발효되어 있는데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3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충남 남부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 제주도에는 오전까지 비나 눈 내리는 곳 있겠고 화요일에도 경상도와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동안 대체로 맑겠지만 강추위가 이어지겠고요. 일요일 낮부터는 차츰 기온 오르며 추위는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내리는 비와 눈의 양이 많지는 않겠지만 도로에 얼어붙으면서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겠습니다. 사고 없도록 교통안전에 더욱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